왜 자식들이 와도 반갑지 않은 이유 혹시 알고 계신가요? 평생을 바쳤는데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지금부터 3가지 이유를 짧게 알려드리겠습니다. 1. 과도한 희생의 대가. 부모는 자식을 위해 모든 걸 내어줬지만 희생이 깊어질수록 자식은 그 사랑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결국 부모의 기대와 자식의 태도가 엇갈리게 되는 거죠. 2. 의무감에 의한 만남. 가끔 자식들이 방문하더라도 해야 하니까라는 의무감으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만남은 진정한 교감이 아닌 형식적인 만남이 되고 맙니다. 3. 쉬운 부모의 함정. 좋은 부모가 되려다 보니 자식의 모든 요구를 들어주게 되고 결국 부모는 존중받지 못하는 쉬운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서로의 삶을 존중할 때 더 깊어집니다. 여러분은 어떤 부모가 되고 싶으신가요? 더 많은 이야기는 본편에서 확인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